2022년 10월 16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성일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우리 예배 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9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도여 다 함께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주 보좌 앞에서 택하신 은혜를 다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만문을 열어라 할렐루야 아멘. 고난을 울려라 할렐루야 아멘. 인도자 되시며 친구가 되신 주 그 사랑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아멘. 찬양은 끝없다 할렐루야 아멘. 거룩한 집에서 주 은총 기리며 늘 찬송 부르자 할렐루야 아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통해서 영광 돌려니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사유의 은혜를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진정한 자유함 속에서 주님 앞에 우리의 이 삶을 드리오니 받으시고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간구하옵는 것은 이 땅에 소외받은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질병으로 말미암아 많은 고통 중에 있는 백성들을 주님 찾아가 주시고 저들을 만져주시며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늘의 위로와 충만한 은혜가 넘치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주시는 그 은혜 속에 모두 잠겨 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주님의 그 거룩한 뜻을 이루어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오늘 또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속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백성들 다 되게 해주시고 주의 영광을, 주님의 영광스러운 그런 이 보좌를 향해서 날마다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나라를 지키는 모든 군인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고 저들이 정말 이 민족을 위해서 불철주야로 이 국경을 지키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이렇게 분단된 나라로서 우리가 전쟁의 위험 속에 있사오니 주님께서 크신 은혜를 덧입혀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도 드린 예물을 축복하시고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2장 46절부터 마지막 절 50절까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46절부터 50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섰더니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하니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시고 손을 내밀어 제자들을 가리켜 이르시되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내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는 누구인가 라고 하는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유교에서는 그 부모와 자녀 간, 자녀와 부모 간, 그리고 형제와 형제 간 이 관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혈족의 관계 아주 중요한 관계죠. 그래서 머리카락 하나라도 소중하게 자녀들은 간직해야 된다라고. 왜냐하면 부모의 분신이요, 부모의 주신 어떤 보면 유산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사실 이런 이 글은 이 부모가 그렇게 혈족의 관계를 나누며 아주 소중하게 지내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죠. 그러나 그렇지 못한 것이 요즘 많이 이제 많은 사건을 통해서 참 그렇지 못하다고 하는 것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이렇게 죽이는 일, 그리고 형제와 형제가 심한 갈등이 되는 일, 이번 우리가 이 유명 연예인을 통해서도 그러한 사실을 볼 수가 있잖아요. 많이 볼 수가 있는 거죠. 일반 이렇게 드러나지 않는 것까지 한다고 하면 굉장히 많습니다. 부모와의 혈족 관계가 중요한 것이 되지만은 영원한 그런 관계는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부모와 자녀 간, 그리고 자녀와 형제 간, 형제와 자매 간의 그 관계가 중요한 것이지만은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지만은 이 혈족의 관계가 영구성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동양 사상에서는 이것을 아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있죠. 그래서 부모와 자녀, 형제와 형제 이런 이 혈족의 관계를 아주 매우 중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 영적인 관계보다는 더 중요할 수는 없습니다. 이 영적인 관계는 이 관계가 영원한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그 영원한 나라에 도달해도 함께 지속되는 것이지만은 이런 이 육신적인 혈통적인 그런 관계는 사후 죽음 이후에는 다 끊겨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죽음 이전에도 역시 그런 관계가 지속되는 것, 영구성을 갖지 않고 있다고 하는 점을 우리가 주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관계, 이 혈족의 관계를 굉장히 중시해서 이제 유대인들 중에서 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은 그 관계를 중요시해요. 우리가 예수님은 이 혈족의 관계에서 오신 것이 아니죠. 예수님은 성령에 의해서 하나님의 특별한 그러한 그 은혜를 통해서 이 세상에 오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뭐냐면 그러한 이 특별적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그런 점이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하나님께서 친히 이렇게 이 세상에 보낸 그런 사람들이다. 그런 관계를 영적 그런 영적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일반 혈족의 관계보다도 훨씬 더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죠. 혈족의 관계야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그런 그 별 영구성에 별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신앙 안에서 본다고 하면 이 우리가 영원한 그런 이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중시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예수님 앞에 이제 이 38장에 보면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여 선생님이여 하고 질문을 던지고 있죠. 이 악한 세대의 표적이 무엇인가라고 하면서 구약에 있는 니느웨 그 요나의 사건을 갖다가 이 얘기를 합니다. 이 표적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로 오신 당신이라고 하는 점을 그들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근데 바로 그 장소에 예수님의 어머니와 예수님의 그 형제들이 이제 왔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 예수님 앞에 그들을 보고 진정한 형제 자매가 누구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 되고, 예수님이 이때 그 진정한 형제 자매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그런 사람들이 진정한 형제와 자매와 또 어머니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고 계십니다. 자, 46절에 보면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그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예수께 말하려고 밖에 서 있었다. 즉 당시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이제 논쟁을 하면서 질문을 던지는 그 사이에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형제 자매들이 바깥에서 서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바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자, 47절에 보면 한 사람이 예수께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께 말하려고 밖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런 이 혈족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이제 형제 자매들이었고 또 어머니였죠. 어머니는 이제 예수님을 낳으신 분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것을 문제 삼아서 이 혈족의 관계, 당신도 사람으로 태어난 혈족의 관계에서 태어난 사람일 뿐이지 하나님이 될 수 없다, 메시아가 될 수 없다, 그리스도가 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의 질문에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하시죠. 자, 48절에 보면 말하던 사람에게, 이 말하던 사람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죠. 말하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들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런 형제들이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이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지칭하면서 가리키면서 나의 어머니와 나의 동생들을 보라 그랬습니다. 아주 중요한 것이에요. 그 앞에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바로 이 사람들이 나의 형제 자매요 내 어머니라라고 얘기합니다. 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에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이해가 되지 않을 수밖에 없죠. 그들은 혈족의 관계, 그걸 갖다가 형제 자매 어머니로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바로 이 앞에 있는 이 제자들, 앉아있는 이들이 나의 형제고 나의 자매고 나의 어머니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정말 영적인 그 관계, 하나님과 영적인 관계를 알지 못하면 이해될 수 없는 그런 것이죠. 일반적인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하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어떻게 보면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안에서 생각한다고 하면 이 말씀은 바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50절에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 그랬어요. 누구든지라고 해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사람들이 나의 형제고 내 자매고 또 내 어머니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이런 예수님의 비유의 이런 말씀은 그 당시 거기에 질문을 던진 바리새인들 그리고 사두개 서기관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신앙의 깊은 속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중생이라고 하는 말을 씁니다마는 거듭남. 요한복음에서 사도 요한은 이 예수님을 믿는 이런 사람들을 거듭난 사람이라고 얘기합니다. 바울 사도도 유대인들에게 그가 얘기하죠. 거듭남의 체험이 없이는 이러한 신비한 비밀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나의 형님이 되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부모가 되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것은 이런 이 거듭남, 다시 태어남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태어남이 없다고 하면, 중생의 체험이 없다고 하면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죠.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한 몸이다, 한 지체다라고 하는 이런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체험하고 체득하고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지식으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듭남을 통해서만이 이 말씀을 이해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있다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사실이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영적인 형제와 자매, 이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 안에서 이러한 이루어지는 관계는 어느 기간이 아니에요. 이것은 영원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단순성이 아니라 이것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 이후에 있었던 모든 이 지구상의 인류들은 두 가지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태어나게 하신 그런 영적 중생을 체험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 인 거고, 육신적으로 형제 자매는 혈족의 관계인 것입니다. 그것은 그 혈족의 관계는 자기가 살아있는 그 기간 동안만 어떤 유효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물론 그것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구성을 가진 그 영적인 이 관계가 중요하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친히 말씀해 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이 이해가 되고 이 말씀이 체험이 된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서 영적으로 탄생한 중생한 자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오늘도 그 사실 앞에서 우리는 깊은 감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와 또 된 것을 참 감사함을 드립니다. 영원한 이 경륜 속에서 이루어진 이 사실 앞에 우리는 더더욱 깊은 감사를 드리게 하시고, 이 영원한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옵고 빌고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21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믿는 형제들 사랑의 사귐은 천국의 의욕에 어트니 참 좋은 치료라. 하나님 보좌 기도드리니 우리의 복음 소망이 무한을 하라라. 그의 슬픔 어느 보늘 동안 공나하면서 참사랑 나누리고 이별할 맘 비록 슬퍼도 주 안에 교제하면서 또다시 만나리. 아멘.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